네, 안녕하세요. 네, 지금 시간이 1시 10분입니다. 오늘 비가 와가지고 오전에 조금 일찍 나오려고 했어요. 그런데 전에 찍어 놨던 영상 편집을 좀 밀어놔가지고 그걸 또 해놔야겠더라고요. 그래서 편집을 좀 하느라고 좀 늦게 나왔더니 비가 그쳤네요. 할증이 있을지 없을지는 모르겠습니다. 어차피 비가 안 와도 그 예보상에 비 소식이 있으면은 할증 붙기도 하고, 비가 와도 예보상으로 비 올 확률이 몇 퍼센트 이하면은 할증 붙지도 않고 그러더라고요. 이게 일단은 예보가 떠야 됩니다. 예보 기준으로 할증이 붙는 것 같아요. 또 찾을 데가 있네. 여기가 아파트라 차를 대놓고 잠깐 화장실이나 잠깐 자리를 비우면 경비 아저씨께서 귀신같이 오셔가지고 위반 딱지를 붙이십니다. 끈끈이 있죠, 그거 잘 떨어지지도 않는 거. 그거를 붙이고 가세요. 어쩔 수 없죠. 그분들 하시는 일이니까. <laughs> 저는 여기 이 단지 사는 사람도 아니라 붙이는 거는 어쩔 수 없죠. 붙이는 건 그분들 일이고, 저는 그것도 계속 뛰는 것도 일이고, <laughs> 붙이면 뛰고 붙이면 뛰고 그렇습니다. 어쨌든 오늘도 말하다 보니까 자꾸 우영우 말투가 나오네. 오늘도 열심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비마트 건 2개 픽업을 했습니다. 그 전에도 한 5개 했는데요, 낮에. 낮에는 제가 좀 단가 센 거 위주로 좀 먼데 갔다 왔고요. 오늘은 좀 간간히 좀 있었어요, 낮에도. 어제는 한 두세 개 했나? 그리고 저녁 때 확 몰아쳐가지고 한 7만원은 채웠습니다. 목표가 10만원이었는데 7만원밖에 못 채웠어요. 어쨌든 지금이 시간이요, 5시 47분이에요. 차가 많이 좀 밀려서 요 이제 근처에 가까운데 단가는 낮은데 좀 차가 많이 밀려서 시간대가 그냥 가까운 데만 동네 위주로 하고 있습니다.
근데 어쩔 수가 없습니다. 단가가 세더라도 이 시간대에는 뭐 톨게이트 쪽이나 아니면 그 요즘에 삼성 들어가는 데 있잖아요. 지제동이라고 하는데 그쪽은 단가가 좀 세요. 5,000원에서 한 6,000원대인데 이 시간대는 거기 오더라도 잡으면 안 됩니다. 네. 잘못 들어가면은 이제 갇혀버리는 수가 있어서 그냥 서 있어야 돼요. 이 시간대는. 퇴근 시간 맞물리면 답 없습니다. 이 자동차가 이게 단점이에요. 어쩔 수 없어요. 그래서 계획적으로 단가는 좀 낮아도 동네 위주로만 지금 돌고 있습니다. 지금 시간이 6시 20분이에요. 한 7시까지 차가 밀리기 때문에 동네만 단가 좀 안 나와도 동네만 할까 했는데 동네가 배차가 안 떠요. 근데 톨게이트 근처 하나 왔는데 5,200원짜리라 하나 잡았습니다. 시간도 멀면은 시간 좀 더 주거든요. 그래서 한 6분, 7분 줬어요. 시간을. 전달 시간을. 근데 괜히 잡은 것 같아요, 지금. <laughs> 너무 멀기도 먼데 차가 밀려가지고 그 동네가 아주 차가 많이 밀리는 동네라. 근데 어차피 7시까지는 어차피 차가 밀려요. 그래서 어차피 7시까지 뭐 가만히 있느니 5,000원짜리 하나 갔다 오는 게 낫죠. 5,260원 주던데. 제 목표가 10만원을 목표로 잡는데 하루에, 근데 10만원이 힘들어요. 평일날에는 이제 할증 붙거나 비 오거나 뭐 이럴 때 폭염 할증은 이제 없을 거고, 이제 비가 오지 않는 이상은 할증이 없을 텐데, 할증이 붙지 않는 이상은 평일날 10만원이 힘듭니다. 어제 그냥 저녁 때 확 몰려가지고 그나마 한 7만원 정도 채우고 들어갔거든요. 9시 정도에, 9시 반 정도에. 근데 마지막 배달 하나를 그냥 취소를 시켰는데 그건 나중에 말씀을 드릴게요. 얘기하려면 길어요. 일 중독자는 아니고요. 어차피 제가 9월 달에 한 며칠 좀 쉬고 올 생각이에요. 그래서 이게 좀 벌어놓지 않으면 갔다 와서 또 힘들고 또 가서도 또 마음 편히 쉴 수 없을 것 같아서 가기 전에 조금 좀 무리해서라도 조금 채워 넣으려고 합니다. 네, 6시 반 다 됐는데요. 네, 이제 조금씩 어두워지기 시작하네요. 오늘 영상도 이제 여기서 마무리 해야 될 것 같습니다. 어두워지면 또 찍기도 불편하고 보시는 분들도 불편하시니까 오늘도 고생 많이 하셨고요. 저는 오늘 알바가 있는 날이라 한 11시에서 11시 반까지는 하고 들어가려고 합니다. 목표치가 7, 8만원인, 7만원, 8만원인데 그건 채워야겠죠? 오늘 수고 많이 하셨고요. 네, 즐거운 저녁 되시고 다음 영상에 또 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